저 토마토 밭에 사랑이와 같은 과 저 새가 저렇게 잽싸게 사람을 보면 날아가야 되는데 우리 사랑이는 그냥 놓아두면 놓아둔 채로 저기 오면 저기 온 대로 가만히 있어. 어디 갔어? 어디로 갔니? 도로 데리고 들어갑니다. 어우, 저 봐. 저기 또 왔다. 저 애들 봐. 저 애들 생활 봐. 어우, 저 봐. 막 깎고. 오, 엄청. 저런 걸 막, 저 뭐야. 저 봐. 저런 걸 막 물어가. 아, 또 놓쳤네. 저렇게, 저래야 되는데. 야, 씨. 여기서 물고 저쪽 길, 도랑 건너까지 가. 아, 진짜 대단하다. 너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응? 아, 다시 한번 시험해볼까? 응? 근데, 누나 배고프다. 저기 또 왔다. 저 봐, 저 봐. 야, 이거 봐, 이놈들. 이놈이야, 이거. 이게 완전 큰 놈이야. 아씨, 잘 안 보여. 아씨, 금방 날아가네. 오, 금방 뭐 새끼 물어도 먹이나? 금방 와서. 와, 와. 저기 또 작은 애들도 있어. 요 또, 야, 역시 새끼를 낳는가 봐. 어? 어디 갔니? 나 너 찍어야 돼. 야, 새끼를 네가 낳았구나. 금방금방 물어다 또 주고 오고 주고 오고 그러네. 야, 너 정도는 키워야. 응? 또 뭘 물어가냐? 야, 참새도 많고. 어디 갔어? 나 이렇게 잘 놓쳐. 거기 있어? 거기다 놔볼까? 사랑이를? 아, 어디로 갔는지.
와, 어, 여기 있어. 울어봐. 어, 여기 너 친구 있다. 너 친구 있어. 어, 왔다. 네 친구 있어. 야, 너 친구 있어. 거기 너 친구 있어. 어머, 어떻게, 야, 너 친구 있어. 야, 너 친구 있어. 어떻게 알고 왔어? 어머, 이거 봐. 어, 너 친구, 네가 엄마니? 근데 왜 사랑이가 더 크냐? 아니, 어디 갔어? 왜 안 보여? 아, 진짜. 사랑아, 야, 너 친구 왔었어. 지금 여기까지. 너 한번 내놓을게. 너 걔랑 어울려 볼래? 아, 여기 있다. 사랑아, 저기 친구 있어. 한번. 자, 사랑아. 사랑아, 갔냐? 네 친구 갔어? 야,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? 사랑아, 이렇게 유인을 해볼게. 네 친구, 와, 내가 어디게, 어, 너 울어봐. 너 네 친구 불러봐. 사랑아, 네 친구 불러봐. 사랑아, 네 친구 불러봐. 사랑아, 어, 누나 여 옆에 여기 와 있을게. 야, 네 친구 저기 있다. 저기 또 왔어. 저기 또 왔어. 오, 어디 있지? 어디로 날아가니? 어, 저 밭에 있다. 제발 이리 와라. 너 울어봐. 사랑아, 사랑아? 사랑해. 아씨, 이게 왜 어디로 간 거야? 응? 사랑이 여기 있어? 사랑아, 한번, 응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네 친구 있잖아, 저기, 여기, 여기. 이거 먹고 있어, 여기. 이거 먹고 있어. 이거. 아니, 녀석아, 이거 먹어. 나를 먹지 말고.
이걸 먹어. 아, 진짜. 야, 네 친구 불러봐. 너 자꾸 울어봐. 응? 사랑아. 너 네 친구 금방 여기까지 왔었어? 네 옆에까지. 어, 어디로 갔어? 저쪽으로 가봐. 사랑아. 아, 사랑아. 친구 불러봐. 어? 사랑아, 친구 불러봐. 사랑아. 내가 너 밭에 거기다 갖다 놔줄게. 어, 가자, 가자. 너 한번 저기로 한번 가봐. 한번. 사랑아, 네 친구 어디냐? 아, 네 친구 불러. 아, 저기, 저거 뭐야? 저기 조그만 새네. 오, 여기 있다. 여기, 저기 네 친구 있어, 저기. 저기로 가봐. 저기. 응? 친구 저기 있어. 저 밭에 친구 있어. 저기, 저기 있잖아. 응? 아우, 정말 나는 못 살겠다. 어, 아우, 너는 아직 더 커야 돼. 네 친구. 아, 네 친구고 뭐고 저기 조그만 애들도 잘 사는데. 응? 나무에다 올려놔 줘 볼까? 응? 사랑이 나무에다 올려놔 줘 볼까? 사랑이. 아유, 정말 바보 같아. 어, 이게 꼭, 뭐 쫄 줄은 아네. 쫄 줄은 알아. 너 한번 이제 나가, 나가. 저리 한번 가보자. 저기 한번 가보자. 아, 근데 이 털이. 어휴, 이제 야생으로 돌아오는 겁니까? 도로? 야생으로? 야생으로 돌아옵니까? 사랑아, 사랑아, 저기 가봐. 자, 네 친구들이 여기 와서 자꾸 뭘 짜먹는데 한번 날아가봐. <laughs> 안 날아가? 아우, 도로 날아가면 어떡해. 안 날아갈 거야? 응? 아우, 얘 봐, 얘. 아우, 여기 매달리고 있어. 아우, 안 날아가겠대. 집에 가, 그럼. 응? 누나 지갑에 똥 싸놓지 말고, 녀석아. 씨.
실패야. 그냥 집으로 가. 아, 진짜 여기가 너도 안심되지? 하고 간다 그냥.